수학은 초중고 학년에 따라서 공부 목표와 방향성을 달리해야 하고 아이들마다 영역별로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면밀한 관찰과 지도가 필요합니다. 연산이 유독 싫은 아이와 문장제 문제를 거부하는 아이에게 그저 문제집을 반복해서 풀리는 것이 과연 직접적인 문제 해결이 도움이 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 주단쌤입니다. 제가 오프라인 강연이나 라이브 방송을 할 때 학부모님들께 아이들의 수학학습 관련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그럴 때마다 우리 아이의 특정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묻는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그 질문들 중에는요, 그 아이만의 특수한 상황도 있어서 제가 막 소개하기 조심스러운 그런 사연들도 있지만 정말 많이 하는 아주 아주 일반적인 질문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질문들 중에 가장 많이들 잘못하고 계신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총 세 개의 질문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우리 아이의 상황은 아닌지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연산이 싫은 아이입니다. 어, 초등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영역이라면 바로 단연 연산이죠. 그런데 이 연산 공부를 극구 거부하는 아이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애간장을 다 태우는데요. 보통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어, 사고력 문제 푸는 거는 좋아하는데 연산은 싫다고 하는 아이. 두 번째는 실력도 좋지 않은데 거부하니까 하루에 한 장을 겨우겨우 구슬려서 풀리는데 그것마저도 너무 힘이 든다 라는 경우입니다. 어, 앞의 사례는 아이가 탐구정신, 도전정신이 있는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학 문제를 고민해서 해결하는데 기쁨과 만족감을 느끼는 아이들이죠. 어떻게 보면 조금 부러워할 만한, 다른 어머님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에게 연산 문제를 푼다는 거는 그저 재미없는 반복적인 행위를 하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연산 공부가 싫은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구몬이나 기탄같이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그런 문제집을 권유하시기보다는 문장제로 되어 있거나 사고력, 최상위 같은 이름이 붙은 연산 문제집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계적으로 풀어야 하는 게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고력, 최상위, 연산 문제집 좋은데 그걸 어떻게 아이들이 처음부터 푸냐, 너무 어렵지 않냐 하시는데요. 괜찮습니다. 다만 문제의 양을 조금 줄이는 거를 원칙으로 삼으시면 됩니다. 아이가 풀어야 하는 양을 정하지 마시고요. 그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어려운 연산 문제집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조금 고민해서 풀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만족감을 느끼고 풀어내게 되면 어, 그것 또한 사고력과 최상의 연장선상으로 생각하지 이거를 이제 풀기 싫은 연산 문제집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루에 풀어야 하는 양을 정하지 마시고 최소 기준만 잡아주신 다음에 아이가 풀고 싶은 만큼 풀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인 문제집보다는 연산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대적으로는 조금 높지 않은 편이어서 갑자기 신이 나서 많이 풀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연산 문제 푸는데 열정을 불태울 수도 있으니까 이 방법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초등수학은 학기마다 연산 단원이 한 개에서 두 개 이상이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연산 문제집을 사서 풀기보다는 연산 단원의 문제들을 정확도와 속도를 조금 감안해서 푸는 연습으로 대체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보통 연산 문제집을 학기마다 한 권 정도는 풀리세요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건 일반적인 경우이고요. 아이가 일반 문제집을 푸는 데 있어서 정확도나 속도면에서 연산 파트에서 연산 때문에 어려움을 굳이 겪지 않는다면, 또 연산 문제집이 거부감이 심한 아이라면 연산 문제집 풀기를 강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연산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실력도 좋지 않은데 한 장 푸는 거 겨우겨우 구슬려서 풀리는데 그것마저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은 일단은 마음이 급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실력도 좋지 않은데 라는 말에는 지금도 늦었다라는 거를 전제하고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지금이라도 빨리빨리 해서 다른 애들처럼 해야 하지 않겠나 하시는 건데 맞는 말씀입니다만은 아이가 그 생각처럼 움직여 주었다면 지금의 상황이 되지는 않았겠죠. 일단 아이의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목표가 높으신 거 아니잖아요. 일단은 다른 아이들만큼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죠? 근데 왜 빨리로 목표를 삼으세요? 초등이라면 충분히 천천히 해도 일반적인 진도 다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왜 한 장 푸는 것도 힘이 드는지 생각을 해보셨나요? 이걸 파악해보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연산은 난이도로 따지면 다른 영역을 공부하는 것보다 쉬운 축에 속합니다. 요령만 알면 사실 누구나 반복 연습을 통해서 실력을 올릴 수 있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요령을 알면이 전제되어 있는 말입니다. 아이가 한 장을 풀기도 버거워한다는 것은 요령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또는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그 한 장 푸는 게 너무나 힘이 들기 때문이에요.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부는 뭘까요? 쉬운 공부입니다. 그러니까 한 장 풀기가 힘든 아이에게 꾸역꾸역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이렇게 풀리시려고 애쓰시는 것보다는 그 한 장을 상대적으로 쉽게 즐겁게 풀 수 있도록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이해시키면서 지도하는 방식을 택하셔야 합니다.
연산 원리 이해시키는 방법은요, 교과서로 하는 방법도 있고요. 수학 관련된 도서, 수학 사전, 이비에스 초등수학 인강들, 그리고 이비에스 매스, 유튜브 정말 다양합니다. 왜 이렇게 계산하는 건지 아이들이 깨닫게 되면요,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는 게 바로 수학이에요. 우리 어른들이 보기에는 정말 사소한 듯이 보여도 아이에게는 유레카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이 두 가지 외에도 연산 때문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요. 그건 또 후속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이야기에서 기억하실 것은 연산 연습을 위해 문제를 무조건 많이 풀어보게 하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다 입니다. 두 번째는 문장제가 싫은 아이입니다. 문장제가 싫은 아이 중에는 진짜 아예 글을 읽는 것을 싫어하는 아이도 있고요. 동화, 소설 같은 책은 잘 읽는데 유독 수학 문장지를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요, 우선적인 해결책이 수학의 영역이라기보다는 국어나 독서 영역 쪽에 조금 더 가까워요. 긴 글, 즉 책을 읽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 상태여야지 수학 문제 속 긴 글도 구-, 거부감 없이 읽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문장제 문제를 못 푸니까 계속 반복적으로라도 풀려야겠다라는 게 해결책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 문제를 풀더라도 몇 번의 호흡으로든 끊어서 이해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국어, 독서 습관부터 만드셔야 이 모든 것이 극복이 가능합니다. 긴 글을 보고 일단 보기도 싫어와 일단 보는 데는 문제 없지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는 분명히 다른 문제거든요. 두 번째는 글은 잘 읽는데 수학 문제의 긴 글을 읽기 싫어하는 아이들입니다. 그 이유는요, 일반적인 독서, 긴 글과 수학의 긴 글은 다르기 때문인데요. 수학 문제는 일반적인 어휘와 수학적인 어휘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학적 어휘라는 것은 뭐 쉽게 보면은 수학 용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초삼 때 우리 아이들이 분수를 처음 배우면서 단위분수, 그 이후에는 진분수, 가분수 이런 수학적 용어들이 막 쏟아지는데 이 각각의 용어에 대한 개념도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그 용어들이 포함된 긴 수학 문제를 만나게 된다면 무슨 소리지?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상황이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교과서에서 언급되는 수학 용어에 대해서 먼저 철저하게 공부한 다음에 그 이후에 문장제 문제 푸는 것을 시도하셔야 합니다. 수학 용어를 공부하는 방법은 수학사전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문제집에서 만날 때마다 어, 이건 무슨 뜻이지? 하면서 네이버 등의 온라인 사전을 이용해서 이해하고 잘 기억해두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영단어 외우듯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접근이 쉬우실 것 같아요.
또 긴 문제에 대한 적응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문장제 문제를 집중적으로 풀어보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서점에 가시면 요즘은 수학에서도 독해력이 강조되고 있어서 수학, 독해력이라고 연관된 그런 단어들만 같이 넣어서 검색해 보시면 많은 문제집들이 검색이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시고 적당하다고 판단되시면 한 학기 정도는 풀어보는 것이 도움이 돼요. 단 이것도 아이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단원부터 풀리셔야지 거부감이 낮고요. 매 학기 항상 연산 문제집 풀듯이 풀어야 하는 필수 문제집이라기보다는 이런 문제들에 대한 적응력을 높이기 위해서 필요할 때만 적절하게 풀리셔야지 우리 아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이것 또한 아이들에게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자, 세 번째는 아이들의 태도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수학을 좋아하는 편이고 자신 있어 하는 아이, 뭐 여기까지는 좋죠. 근데 거기에 걸맞는 공부량을 갖추지 못한 아이들이 있어요. 엄마가 보기에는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진 아이들, 이런 경우 강제로라도 공부량을 늘려야 하는지 아니면 빡센 학원을 보내서라도 제대로 공부하게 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한마디로 공부량이 부족한 아이, 수학을 싫어하진 않는데 어떻게 개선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초등 때는 머릿발로 공부량이 적은데도 성적이 곧잘 나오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안 해도 수학 문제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수학을 조금은 우습게 보는 거죠. 그런데 중등만 올라가도 공부 습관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아서 고생을 하는 아이들을 많이 만납니다. 지금은 백날 말해봤자 성적이 괜찮으니까 더 이상 공부할 필요를 아이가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이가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런 분위기 속에 직접적으로 놓여져 봐야 아이도 깨닫게 돼요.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하고 아이가 스스로 느끼게 되거든요. 그 타이밍을 잘 보시고 조금씩 공부 시간이나 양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아이 한 명이 떠오르는데요. 경기권의 다소 느슨한 중학교에서 거의 수학 만점을 받는 아이였습니다. 극 최상위권은 아니었어요. 그 어머님의 걱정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었는데요. 아이가 지금 상황이 너무 만족해요. 만점 맞고 학교에서도 잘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그런데 대학 입시의 경쟁 상대는 같은 학교 아이들이 아니지 않나요? 위기의식이 없어요. 나만 걱정해요. 이런 게 어머님의 고민이었거든요. 결국 그 어머님은 대치동으로의 이사를 선택하셨어요. 근데 모든 집이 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현재 상황에서도 분위기를 느낄 필요는 분명 있으니까 학부모님들도 만약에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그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교육특구 중학교, 고등학교 혹은 전국 모의고사 같은 시험을 통해서 자신의 현재 위치를 가늠할 수 있는 테스트를 정기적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거는 초등 어머님들에겐 조금 먼 얘기일 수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엄마표를 하시는 초등 어머님들도 비슷한 느낌으로 어, 고민이 있으실 수 있거든요. 집에서는 곧잘 하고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어려운 문제도 잘 푸는데 이대로 그냥 가도 되는지, 빡센 학원에 가서 조금 더 수준 높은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고민이 드실 때 저는 학원 테스트를 좀 활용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원 테스트를 백 퍼센트 신뢰하진 않아요. 그런데 적어도 입학 테스트는 수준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에서요. 그러니까 유료로 시험 보는 곳이라도 한 학기에 한 번 정도는 그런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 아이의 위치를 가늠하는데 도움을 받으시는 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을 알아야 엄마와 아이가 현재의 위치와 목표를 재정비할 수 있으니까요. 단 테스트 보러 가셨다가 상담 받으시고 흔들리지 마세요. 참고는 하실 수 있지만 급작스러운 변화는 아이 공부를 흔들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얘기를 해보다 보니까 다음에 연산 특집 한번 기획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연산에 대해서 뭐 아이들 수준별로 더 깊이 있는 그 고민에 대한 해결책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꼭 클릭해 두세요. 그래야 연산 영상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 아시죠? 그것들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클릭 그리고 꼭 댓글 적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